그래요. 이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네. 지금까지 이 마인크래프트 서바이벌 하드코어 퀘스트 modding이죠. 퀘스팅 modding. 이거를 기반한 그런 modpack들이 많이 나왔죠. 가장 대표적인 게 아그라리안 스카이인데 그거보다 한 단계 어려운, 아그라리안 스카이는 나오자마자 많은 modpack 플레이어들에 의해서 정복됐죠. 순식간에 정복됐어요. 그래서 조금 더 난이도를 높인 게 나왔는데 이제 그게 크래쉬 랜딩이거든요. 제목과도 같이 크래쉬 랜딩 같은 경우에는 설정이 있어요. 사막밖에 없는 그런 모래벌판에 우주선이 하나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우주선이 하나 떨어졌는데 이제 그 사람, 이제 내가 그 플레이어인데 여기는 물도 없고 밥도 없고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거기다가 물이 계속해서 이렇게 굉장히 좀 열사의 그런 사막이 있기 때문에 수분이 계속 떨어져서 등에다가 물팩을 지고 다녀야 돼요. 그러니까 정말 이 modpack은 모드를 잘 알고 플레이를 잘 하는 사람만 살아남을 수 있는 정말 극도로 살아남기 힘든 modpack입니다. 근데 사실 제가 그렇게 modpack 플레이를 많이 해본 사람이 아니라 솔직히 <laughs> 여기에 있는 모드 리스트 중에 절반은 몰라요. 이건 보긴 했거든요. 엑사일로 보긴 했는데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고, 그리고 하드코어 퀘스팅 모드는 당연히 아그라리안 스카이를 접해보신 분들이면은 어떻게 하는 건지 대충은 아실 테고, Hunger Overhaul이 당연히 있죠. Overhaul이 당연히 있어서 굉장히 빨리 배고픔이 달고, 이 modpack의 경우에는 같은 음식을 20번인가 30번 이상 먹을 수 없어요. 바꿔줘야 돼요. 정말 정말 힘들죠. 이렇게 정말 너무너무 까다롭고 살아남기 정말 힘든 극도로 어려운 하드코어 팩인데 한번 부딪혀 보기로 했어요. 해보죠 뭐. 이런 게 Thermal Expansion도 있고 조금 익숙한 건 좀 있네요. Tinkers' Construct는 당연히 제가 많이 사용을 해본 거니까 그나마 그렇고, Chisel은 별로 쓸모가 없을 것 같고, 이 정도 A 모드가 있네요. Applied Energistics. 이거는 저 잘 모르는데 어떻게 하는지는 알거든요. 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볼게요. MineFactory Reloaded도 있군요. 한번 해봅시다. 진짜 떨리거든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 자, 크래쉬 랜딩. 와, 진짜 무섭다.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 생존할 수 있을지. 첫 번째 밤을 일단 넘기는 게 목표예요. 지금의. 왜 이렇게 느려? 아, 오래 걸리네. 어? 아, 됐다. 나왔다. 와우. 책이 있어요. To start your quest book, use HQM quest. 어? 아. HQM quest를 치라고 돼 있네요. 있어요.
Hello and welcome. I am IMPA, or, to be more precise, Intelligent Multipurpose Assistant. I am here to aid and guide you in surviving on this hot, dusty planet. The good news is that you seem to have survived the crash landing fine.
Yes, is that you seem to have survived the crash landing fine.
Good job.
<laughs> 불시착 자체는 다행히 살아남은 것 같아요.
The bad news is that the shuttle most definitely did not.
Is that the shuttle most definitely did not.
Oh, you are stuck here for the foreseeable future. Speaking of which, you might want to get started setting up a camp.
셔틀은 완전 부서졌대요.
Gather what supplies are left in the wreck and then see about finding water. It is mighty dry out here.
소리가 굉장히 클 것 같은데. 자, 이게 다 끝났죠? 대충 소개를 해드릴게요. 임파라는 거래요. 자기는. Intelligent Multipurpose Assistant. 그러니까 무슨 인공지능 같은 건가 봐요. 음악은 줄일게요. 뮤직은 제로로 하고 사운드는 30으로 줄입시다. Difficulty는 하드코어. <laughs> 한 번 죽으면은 끝장난다는 얘기죠. 하드코어는. Brightness는 좀 올릴게요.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하면은 아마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다시 한번 책을 읽어봅시다. 소개를 해드릴게요. 당신을 이렇게 생존을 위해서 이렇게 생존하는 거를 돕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왔대요. 그리고 여기가 뜨겁고 먼지밖에 없는 그런 행성이라고 하네요. 이거는 제가 아까 소개를 했죠. 지금 다행히 불시착에 살아남았는데 셔틀 제가 타고 온 우주선은 뽀개졌다고. 그래서 도망갈 수 있는 방법이 없대요. 여기 그냥 갇힌 거예요. 이 행성에. 캠프를 마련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될 것 같고, 여기에 뭐가 남아있는지 좀 보고, 물을부터 찾으라고. 아, 야, 물이 지금 안 그래도 지금 막 물이 좀 줄어들고 있다. 야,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이게 그거구나. 지금 이게 물이 좀 줄어들고 있죠?
어떻게. Click here to start. Basic survival. Open. Gathering water. Fluid transposer. All the items at once. Also, the camelback goes on your chest. Fluid transposer 이거거든요? Fluid transposer 이거 어떻게 떼지? 이걸 떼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거기다 왜 나 지금 스티브냐? 저거를 일단 빼야 되는데. 저게 Summer Expansion 거죠? 그러면은 기다려봐. Factory block. Needle gun 아니고. 아, 여기 있다! 찾았다. Crescent hammer가 있어야 돼요. 이게 없으면은 이거를 제대로 뗄 수가 없죠. 그리고 이거를 그냥 가지고만 있어도 quest가 완료됩니다. Claim reward 하죠. 오케이. 그리고 camelpack에다가 다행히 물이 있으니까 물을 넣어줍시다. 응? 아하. Cold water는 안 되는군요. 그냥 water bottle만 가능하네요. Water bottle이 또 있으니까 또 넣어주죠. 일단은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거를 camelpack을 여기다가 해줘야지 제가 살아남을 수 있거든요. 지금 물이 다시 올라가죠? 지금 이게 막 땀이 뻘뻘 났었잖아요. 내가 왜 스티브냐 근데. 됐어요. 아무튼 첫 번째 급한 불은 껐죠. 이거는 했고, Reward는 됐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뒤로 나가니? 오케이. 아, 우클릭 해주면 나가는군요. 데이터 타블렛을 잃어버렸대요. 아, 지금 좌표가 나왔는데 저기 잘못 나갔다간 죽을 수 있으니까 일단은 dust 하나하고 bone meal 하나하고 water bottle 하나, manual submit을 나중에 해야겠죠?
부적기가 있네요. 이게 Quest Delivery System, Crafting Station도 있고요. 일단은 crafting station을 이런 데다가 넣어주고, 그리고 얘는 이런 데다가 설치, 그리고 liquid transposer 같은 경우에는 넣어놓읍시다. 아직 배가 고프진 않아요, 다행히. 근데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물을 얻어야 되는데, 일단은 바깥이 굉장히 더울 거예요, 아마. 지금 왼쪽 하단에 보시면은 기온이 점점 올라가죠? 아직 그렇게 많이 올라가고 있진 않지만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오, 지금 난리가 났어요. 여기서 물이 나오긴 하는데 이걸 먹을 수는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제가 해야 되는 게 아마 dust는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것 같은데, dust는 손에 들고 있고, bone meal은 어디서 나지? Water bottle은 하나 있고, bone meal? 이거 해야 될 텐데 아마 이거 해야 될 거예요. 하다 보면은 뭔가 좋은 게 나오겠죠? 응? 어이씨, 실수. Bone meal 나왔죠? 네, 이거를 굉장히 오랫동안 해줘야 돼요. 우클릭을 계속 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이 oak sieve에서 dust를 걸러서 유용한 물건들을 빼낼 수가 있습니다. 됐어요. Bone meal은 지금 하나 나왔고, Gunpowder, redstone. 또 해야 되는 게 dust, bone meal, water bottle. 그럼 두 개가 나오니까 water bottle 하나 있죠? 오케이, 그러면은 bone meal 하나 있고 dust를 하나만 더 캐갖고 오면 되겠네요. 됐어요. 이렇게 해서 이걸로 manual submit 해서 claim reward를 합시다. 됐죠? Drinking mud, dirty water bottle, water is scarce. 물이 부족하다. In a pinch you can get water from dirt. 흙에서 물을 얻을 수 있대요. On dirt and there you go. 물병 하나하고 흙 하나하고 하면은 나온다고 하는데, 근데 건강에 좋지 않기 때문에, 건강에 좋진 않지만 방법이 없을 땐, 얘는 manual submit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delivery system을 사용하라는데, 일단은 여기서 시키는 대로 그냥 빈 병을 하나 넣으면은 이게 나오죠? Dirty water bottle이 나오죠? 깨끗한 물이 아닌 거예요. 이거 그냥 먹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혹시 모르니까 일단 manual submit을 눌러서 이런 식으로 조금씩 늘려갑시다. 뭔가 있네요. 어우, 물이 벌써 다 달았죠. 그러니까 이거의 가장 기본적인 핵심은 물을 최대한 빨리 많이 많이 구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이런 식으로 빨리 죽으니까. 그리고 뭔가 좀 캐가지고 일단 밤이 오면은 엄청나게 많이 돌아다니기 때문에 그 악당 같은 놈들이. 그러니까 일단은 좀 뭔가를 많이 캐서 빨리빨리 캐가지고 막읍시다. 다행히 빨리빨리 캐져요. 데이터 그거를 어디선가 얻으면 참 좋겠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37.12도? 어이씨, 안돼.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들어갑시다. 앞에 해가 지고 있죠? 자, 혹시 모르니까 입구를 막아줍시다. 이거는. 아주 안 좋은 놈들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입구를 막아주고, 박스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넣어놓죠. 것들, 좀 중요한 것들을 좀 넣어놓고, 이제 어떻게 죽을지도 모르니까 일단 그래도 이것저것 많이 좋은 게 나왔어요. 아, 배고프네. 이거 물은 아직 괜찮고, 아직 조금 더 줄어들었을 때 합시다. 이건 됐고, 다른 게 drinking water 했고요. Purified. Dirty water is useful in a pinch, but for long-term survival you need a way to purify it. 그러니까 그냥 dirty water 자체는 조금은 괜찮은데 오래 살아남기 위해서는 정화를 해야 정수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정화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불이 좋을 거래요. 아하. 이 더러운 물을 그 화로에 넣고 끓이면은 깨끗한 물이 나온다고 하네요.
기다려봐요. 이거를 그냥 넣을 건지 아니면 dirty bottle을 해가지고 그걸로 이렇게 purify를 할 것인지는 이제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뭐다? 화로가 없잖아. 화로가 없어요. 밖에서 애들 죽는 소리 나죠? 아, 무섭다. 부터 일단은 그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 Sapling. 어우, 지금 나보고 물을 만들라는 거야? QDS task. QDS task라는 거는 아까 그 quest delivery system이에요. 그래서 저걸 하려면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거든요. Quest delivery system이 그러니까 일단 여기다 놓고 이걸로 아마 이거를 이렇게 해서 select task를 한 다음에 이렇게 해야 될 거예요. 그러면은 연결이 되죠. 여기다가 이제 설치를 해가지고 그냥 끄도 되나? 위치가 좀 너무 안 좋은데. 책들이 좀 있네요. World Dominion open block이고 Materials in Timbers Construct고, 일단은 자원을 좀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 봐요. 지금 bone crook하고 stone hammer하고 이런 게 필요하다고 하네. 이 얘기는 솔트는 shifting, 그러니까 이렇게 아까 제가 한 것처럼 이렇게 막 거르다 보면은 salt, 그러니까 소금이 나올 수 있대요. 그러면은 소금이 나올 때까지 좀 이거를 해야겠죠. 다행히 지금 밤이기 때문에 이렇게 온도가 높지 않아요. 이렇게 온도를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온도 왼쪽에 보시면은 지금 점 있잖아요. 점 이상으로 저 검정색 그 두 개가 넘어가면은 목숨이 위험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렇지 않게 이제 조심해서 잘 봐야 돼요. 아무튼 엑사일로 하다 보면 이렇게 salt가 나오네요. 아까 salt를 넣는 게 있었으니까 Rotten Flesh.
아마 지금 좀비들이 밖에 많이 있으니까 좀비가 다 죽은 다음에 아침이 되면 한번 나가도록 하죠. 아침이 되면 아마 잔뜩 있을 거예요, 밖에. 나는 이걸 좀 많이 이렇게 해주고. 지금 뭐 도구를 제작하고 싶어도 돌도 없고 일단 무조건, 일단은 나무가 없으니까 아무것도 못해요. 애들이 죽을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밖에서 죽는 소리가 많이 나긴 하는데 좀만 더 하다가 이거를 다 쓰면은 나가서 보죠. 물이 슬슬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아직 괜찮네요. 화로를 만들어야 되니까 돌도 많이 만들어야 되고. 밖에서 creeper 소리도 나네. 진짜 무섭다. 이 정도면은 다 shift를 했고, 오케이. 됐어. 가진 건 다 털었어요. 뭐가 이렇게 많이 나오네요. Glowstone도 있고, copper, yellorium dust, 이건 뭔지 모르겠고, Gunpowder, tin, 필요한 게 많이 나오긴 하는데, 스톤이 필요하죠? 이렇게 4개를 합쳐주면은 cobblestone이 나와요. Cobblestone이 3개는 나오겠네요. 그러면은 이걸로 항상 재료가 부족하기 때문에 반블록을 해야 돼요. Cobblestone slab이 6개밖에 안 나오구나. 부족해. 한참 부족하죠? 나는 비포 길을 좀 먹어주려고. 다행이다. 조금 살 수 있네. 여기에다가 그대로 모으죠. 어우, 난리가 났네, 밖에서. 물이 제일 걱정인데, 진짜. 지금 소리가 좀 덜 나야지. 아직 밤이죠. 어우, 너무 무섭다. 기다려봐. 아, 물이 점점 줄어드는데. 난 어떻게 살아남으라고 지금 콜드 워터가 필요하거든요?
좀 이따, 이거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꼼짝없이 이게 6개밖에 없단 말이에요. 8개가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은 더 퍼왔어야 되는데 지금 밖에 나가다 죽을 것 같은데. 진짜. 어우씨. 살려줘. 와, 진짜 막막하다. 아직 멀었어, 아직 멀었어. 진짜 무섭죠? 쟤들 진짜 세요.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날이 캤어요. 조금만 더 있으면 돼. 조금만 더 버티면 이것들을 콜드 워터는 안 되지 않나? 일단 한번 보지 뭐. 이것들이 다 사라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 해가 뜬다. 좀 있으면 저것들이 다 불타오르겠죠? 이런 놈들? 불타오르겠죠? 제발. 제발. 무서워. 죽는 게 나는 것 같은데? 됐다.